투아웃의 주자 일 루, 타석에는 칠 번 타자 한동희.
정말
어제는 더그아웃에서 출발했던 한동희 선수가 오늘은 선발 칠 번 타자로 출장합니다. 스트라이크. 자, 역시 이대호 선수의 현역 마지막 시즌 하면 뭐 한동희 선수를 거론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포스트 이대호를 꿈꾸면서 한동희 선수가 올 시즌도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결국 롯데, 롯데 이대호에서 롯데 한동희로 그런 이 전환이 돼야죠.
예, 그렇죠. 그래야 또 강팀으로 거듭날 수가 있겠고요. 인터벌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높은 공을 때려봤습니다. 오른쪽 타구는 휘어져 나갑니다. 옆그물을 때렸습니다. 파울.
아, 지금도 결국 이 바람이 좀 많이 불면서 파울이 됐는데 지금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지금 두산 베어스의 이 수비들 보세요.
예.
지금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뜬공이 왔을 때 외야, 내야, 이루, 일루까지 전부 다 모여주잖아요.
아, 전원 참가를 하게 되는데.
그렇죠. 지금 이런, 어, 바람 많이 불 때는 뜬공이 혼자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예. 아,
공 방향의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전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같이 협동해서 캐치를 해줘야 됩니다.
예. 동시에 세 명의 야수가 한 곳으로 뛰어봤습니다. 한동희의 오른쪽 타구. 스트라이크 투. 오, 지금은 포수는 한 발 빠져 있었는데 반대 투구가 들어갔습니다. 결과는 파울입니다.
이 반대 투구가 왔지만 저희는 이렇게 이 포수와 이 화면으로 다 보기, 전체적으로 보기 때문에 반대 투구라고 느끼잖아요. 사실 타석에 있는 한동희 선수는 반대 투구라는 그런 생각을 하질 못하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완벽하게 타이밍이 뺏긴 상태에서 한동희 선수의 저 컨택 능력, 어, 저 능력이, 어, 작년 시즌보다 조금 더 향상이 됐다 보여지거든요.
아. 예. 다시 사 구 떨어뜨립니다. 이번에 박세혁이 원하는 대로 떨어졌습니다.
제가 자, 자꾸 이렇게 커진 사직 야구장을 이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네네.
아니에요. 계속 말씀하셔도 돼요. 예.
이 사실 이 커진 야구장, 이 사직 야구장에서 가장 피부로 느끼고 할 선수는 결국 한동희 선수거든요.
예. 아.
지금 한동희 선수의 이 속 마음속에 있는 그 마음을 저는 읽을 수가 있어요.
예.
왜 하필이면 늘려서 아직 커리어가 많이 남아있잖아요, <laughs> 한동희 선수는. 어, 그러면은 굉장히 앞으로 깎아봐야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아, 그렇죠. 홈팀 야수들에게도 분명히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 한동희 선수는 홈런을 많이 기록해줘야 되는 선수인데, 아, 본인이 가장 많이 뛰어야 될 이 사직구장이 커졌다?
예.
이 그 홈런 수에 대해서 의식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롯데자이언츠 미래의 사 번 타자, 포스트 이대호를 꿈꾸는 한동희의 첫 타석.
이대호 선수도 결국에는 한동희 선수가 본인의 기록을 넘어주길 바랄 수 거예요.
예. One and two. 바깥쪽 비스듬히 걸렸고 오른쪽 코너로 관중석에 떨어지는 파울입니다. 자, 한동희 선수의 장기 중에 하나가 지난해에도 지지난 시즌에도 밀어친 대형 홈런이 굉장히 많았던 선수고요.
그렇죠. 올 시즌에 한동희 선수가 이 기술적으로 지금 아, 한 단계 작년보다 up됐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지금 이런 부분이거든요.
예.
타이밍이 안 맞았을 때 지금 한동희 선수의 타이밍은 빠른 공에 중점을 두고 있는 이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생각지도 않은 슬라이더가 왔을 때 대처 능력, 이 응용 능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예.
지금 계속해서 타이밍이 맞지 않은데 이 왼손을 이용하면서 이 커트를 만들어내거든요.
아, 과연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될지. 투아웃의 주자 일루. 볼입니다. 몸쪽. 한동희가 살짝 피했습니다. Two and two. 아무리 사직의 담장이 넓어지고 지금 올라갔어도 이영하 선수 입장에서는 한동희 선수 상대할 때 항상 부담을 느끼겠죠.
그렇죠. 또 한동희 선수는 이 홈런 타구가 발사각이 굉장히 높잖아요.
예. 예.
그런 장타를 의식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 다시 관중석으로 들어갑니다. 파울.
아, 결국 본인이 노리고 있는 빠른 공이 와서 지금 큰 파울 타구를 만들어냈는데 이 정확한 이 hitting 포인트가 앞에서 형성이 되질 못했어요.
예. 아.
그만큼 이영하 선수가 오늘 이 빠른 공의 회전력이 살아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지난 시즌 한동희 선수 하면 월별로 엄청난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하지만 최종 성적이 그 전 시즌보다 확실히 성장을 했고요. 오늘 첫 타석도 버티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Two and two.
어.
당긴 타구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한동희 투런 홈런. 육 미터로 높아진 담장, 사직의 몬스터를 넘긴 정규 시즌 최초의 홈런 타자입니다.
야, 결국 이 포스터 이대호, 어, 이대호 선수의 이 후계자 한동희 선수가 사직구장의 첫 홈런을 만들어냈는데 결국은 그거예요. 그 전에 이 낮게 떨어지는 슬라이더를 계속 커트해주면서 버티면서 타격 밸런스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슬라이더가 높게 왔을 때, 형성됐을 때 이런 큰 홈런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스코어 이 대 영. 한동희의 투런 홈런.
아, 정규 시즌에 사직의 몬스터를 넘긴 최초의 홈런 타자 한동희 선수가 이름 석자를 새기고 있습니다.
야, 이 야구장에 결국 가장 오래 뛴 한동희 선수가 이 야구장에 가장 먼저 적응을 하겠다.
네. <laughs>
아, 그런 심정을 보여주는 홈런이에요.
어, 사실 롯데자이언츠 팬들에게는 굉장히 큰 의미를 던져주는 한동희 선수의 홈런이 나왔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지금 이 홈런 상징성이 있어요.
예. 와, 한동희 선수 정말 개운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굉장히 더 기분이 좋을 겁니다. 결국 이 커진 홈런의 첫 홈, 커진 야구장의 첫 홈런.
예.
아, 얼마나 의미가 있습니까?
빠르게 일 루까지 뿌리면서 이번 이 회 말 종료됐습니다. 롯데자이언츠 미래의 사 번 타자 한동희 선수가 쏘아올린 작은 공. 사직 몬스터를 넘겼던 정규 시즌 최초의 홈런이 바로 이번 이닝에 나왔습니다. 사직입니다.
그러니까 자, 이런 부분들 더 이제 신경을 좀 쓰지 않을까 싶은데요. 초반에 좀 흔들리고 있는 기아 타이거스입니다. 자, 타석은 이제 한동희 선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타석은 땅볼 물러났던 한동희, 홈런 한 개와 사 타점. 자, 올 시즌 오피에스가 영 점 구오육, 대단한 지표를 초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구째 바깥쪽 멀리 볼투. 자, 선담장을 넘긴 올 시즌 자이언츠의 첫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타구의 질이 상당히 좋았잖아요. 뭐 특히나 이영하 선수의 슬라이더를 받아치면서 좋은 타구를 날렸던 한동희 선수거든요.
예. 자, 타구 스피드가 백칠십 킬로미터를 넘었던 그 타구였다고 합니다. 자, 일 루에. 아, 아직도 좀 앳되고 좀 어려 보이는 한동희 선수인데 오 년 차가 됐고요. 이 조세진 선수에게 올해는 형만 믿고 자신 있게 해, 뭐 이런 이야기를 <laughs> 한동희 선수가 했다고 합니다. 올 시즌 결과는 형이 다 책임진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좋은 선배들한테 뭐 많은 것들을 배우는 거고요.
네,
또 후배들한테도 뭐 듬직한 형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투 앤 원. 자, 리틀 이대호와 이대호, 이제 정말 이 대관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고요. 자, 오 년차 시즌에 이대호 선수가 이천육 년 트리플 크라운을 했는데 한동희 선수도 올해 확실히 step up된 시즌 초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평행이론이 또 한 번 이어질지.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높게 갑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생각보다 멀리 갑니다.
어, 커요, 커요. 어, 넘어갔어요.
이 타구 담장 바깥에 넘어갑니다. 이대호, 이대로 한동희로 자이언츠의 중심 타자, 이제 한동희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시 앞서가는 롯데자이언츠, 주인공은 한동희의 홈런입니다.
자, 지금 한동희 선수가 바깥쪽 코스인데 어, 집중이 실렸어요.
야, 한동희 선수 특유의 타구인데 생각보다 타구가 계속 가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자, 이 타구가 담장을 넘으면서 오 대 삼의 스코어. 다시 리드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자, 나는 더 이상 이제 유망주가 아니다. 이런 출사표를 던졌던 한동희의 올 시즌 대단한 시즌 초반 이어집니다. 어, 이대호 선수의 이 celebration을 똑같이 따라하는 한동희. 오 대 삼.
자, 확실히 뭐 히팅 포지션이 앞쪽에서 이루어지다 보니까 자신이 모았던 힘이 전달이 되네요.
예. 자, 일 위 선수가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사실은 지난 시즌도 롯데전에는 좀 고전했다는 이 데이터를 저희가 보여드렸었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이 기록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타석은 이대호입니다. 원볼의 카운트. 띄워냅니다. 높게 오른쪽 파울. 자, 한동희 선수의 이 한방 이대호 선수 앞에서 때려냈고요. 자, 발사각이 높았습니다만 끝까지 살아가는 한동희 선수의 타구를 볼 수 있습니다.
케이티 위즈는 박영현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일 차 지명 선수죠?
그렇죠. 네, 올 시즌 신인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뭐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이제 빠른 공이 이제 주 무기죠.
그렇습니다. 어, 이번 시즌 세 경기 나와서 삼 이닝을 소화를 했습니다. 삼 점 공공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는 박영현 선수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좀 에, 그나마 좀 부담감을 좀 덜어낼 수 있는 그런 그 등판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에서 등판을 하면서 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 보면 이제 진짜 필승조로 뭐 승격이 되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네.
무사 주자 일 루입니다. 한동희가 타석에 들어서 있습니다. 볼카운트 원볼 원 스트라이크. 유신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말씀드린 대로 케이티 위즈 일 차 지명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유신고등학교가 케이티 위즈의 아주 훌륭한 팜이네요.
맞아요. 네.
예. 참 좋은 선수들이 유신고등학교 많이 배출이 됐고 또 케이티 위즈의 큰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익수 좌측 담장을 넘어갔습니다. 좌측 담장 넘어가는 한동희 투런 홈런이 나왔습니다. 시즌 세 번째 홈런입니다. 달아나는 롯데자이언츠 한동희가 투런 홈런을 기록합니다.
자, 롯데의 작은 거인, 새로운 거인 한동희 선수. 자, 지금 정말 큰 포물선을 그리면서 자, 비거리가 상당한 홈런이 나왔습니다.
이야, 어마어마하게 큰 홈런이 나왔네요. 두 점을 더 추가하면서 점수 구 대 사, 다섯 점 차까지 점차가 벌어집니다. 저는 좌익수가 가다가 멈춰서길래 잡나 싶었는데 이게 넘어가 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상당히 높게 뜬 타구예요. 네.
예,
발사각이 상당히 높았던 타구인데 그만큼 잘 맞은 타구죠. 네.
맞습니다. 예.
이야, 한동희 대단하네요. 한동희에게 사직 몬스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예. 이대호 이 구째 높이 뜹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이대호 중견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볼까요?
아, 그러니까 저 정도 빠던이 나오면 이미 홈런이라고 봐야 돼요. 대, 그렇죠.
네, 확신이 있었더군요.
대신 이제 전준우 선수한테는 속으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전준우 선수의 빠더는 조금 속으면 안 되고 여기 보이시네요. 네. <laughs> 보이네요.
한동희 선수부터 사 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타석은 삼진.
이제 문제는 김민우 선수를 오늘 투구를 봤을 때는 쉽게 공략을 할 수 없는 그런 좀 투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제 김민우 선수가 어, 중반으로 돌입하면서 구속이 조금 떨어지고 또 좀 공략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있었는데 롯데 야수 가운데서 지금 더블유에이알 일 위에 올라있는 한동희 선수입니다.
네.
헬릭스 플레이어 롯데 야수 랭킹 확인하셨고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집중타를 경기 중반에 좀 내주는 양상을 이제 김민우 선수가 보여줬.
네. 그러니까 지난주 삼성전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예.
그런데 지금 삼 회까지는 김민우 선수가 일 회와 삼 회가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원 앤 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번, 이번 이닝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아마 대구 경기를 끝내고 축발이 너무 내려앉는다. 너무 각도가 내려앉는다는 것을 지금 인식을 하고 그거를 조금 더, 더 세워서 체중 이동을 하면서 투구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거를 이동현 위원이 캐치를 한 것 같습니다.
방금 이제 이번 이닝 시작하면서 빠른 공 두 개가 지금 백삼십칠이 나왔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구속이 떨어진 건지 아니면 지금 이닝 시작하면서 살짝 좀 천천히 시작을 하고 있는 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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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어, 포크볼이 급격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예. 끌려오지 않습니다. 풀 카운트.
만약에 여기서 어, 롯데가 어, 김민우 선수를 어느 정도 공략을 해서 따라가는 점수라든지 만들어낸다고 하면 경기는 치열하게 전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계속 느린 그림이 나오는데요.
빠른 공 두 개 이후에는 포크볼.
네.
떴습니다. 파울 지역 일루수 따라갑니다. 불펜 앞에서 네, 불펜 네트를 출렁이게 합니다.
작년하고 달라진 점, 익사이트 존이 예, 불펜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타자들에게는 조금 더, 더 친화적인 그런 구장으로 좀 변해 있는 그런 사직구장입니다.
예.
저는 여기 사직구장 오면은 선수 시절에 그리고 코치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 뒤에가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구장입니다. 여기가.
아, 포수요?
왜, 예, 포수들이 싫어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블로킹을 했는데 만약에 블로킹 했는데 공을 놓친다든지.
아, 예, 예. 높은 공 밀어서 오른쪽!
넘어간 것 같은데요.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추격의 솔로 홈런 한동희!
참 힘 좋은 선수네요.
네.
네. 그 높은 볼이 약간 뒤에서 맞았습니다만 그거를 지금 우익수 담장을 저, 저 높이도 좀 높여놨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오, 일 미터 뒤로 빼고 높였기 때문에 아까 물어보니까 웬만하면은 펜스에 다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데 지금 또 우측으로 또 밀어서 때리는 거 보면은 정말 힘이 대단한 겁니다.
네. 네.
홈런 공동 선두에 오르는 한동희 삼 번 타자입니다.
저 정도 hitting point면 힘이 없으면 좀 밀리거든요.
네.
파울로.
파울이, 예, 파울이 되거든요.
네. 대단한 파울을 보여주고 있는 한동희 선수.
밀어서 홈런. 그것도 이렇게 넓어지고 높아진 오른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다시 봅니다.
네. 상당히 높은 코스.
네.
부드럽게 배트를 던진 한동희 선수였고 파울. 다시 이제 구속은 백사십 대 초반으로 올라갔습니다. 빠른 공의 구속 확인을 했고요. 현재 사직에서 홈런이 일곱 개가 나왔는데 그중에 거의 절반인 세 개가 한동희 선수의 홈런이고요.
우리가 보통 타자들 어, 앞쪽 벽을 만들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한동희 선수가 앞쪽 벽이 좀 앞쪽 벽이 좀 이렇게 뒤로 물러나면 타격하는데 그렇지 않았다고 한다면 좋은 스윙을 하, 만들 각도 좋은 각도를 만들지 못했을 거예요.
예.
그게 버티고 있었다고 한다면.
예.
그러니까 때로는 그 타격을 할 때 살아있는 에, 볼을 때리기 때문에 저런 자세도 에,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죠. 계속 버티고 있었다고 한다면 저렇게 스윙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고요. 아, 찰리 반즈의 아주 be aggressive를 항상 또 <laughs> 중계방송 때 이종열 의원이 많이 말씀하시는데 오늘 아주 그 표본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주 공격적인 피칭이에요.
예.
투구 템포, 뭐 볼 카운트, 사실 뭐 어느 한 부분 부족한 부분이 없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경기는 롯데 육 회 초로 돌아갑니다. 삼 번 타자 한동희, 일 구는 볼입니다.
그러니까 롯데 타자 입장에서 보면 지금 이제 도망가는 <laughs> 점수가 반드시 나와야 돼요.
예.
쉘 헬릭스 플레이어 롯데 야수 더블유에이알 유일한 일 점대 일 점 이구 한동희가 일 위입니다. 이 구 파울.
확실히 백정현 선수가 몸쪽을 많이 써요, 이제.
네.
근데 몸쪽은 이제 투수에게 물어보면 쉽지 않은 코스거든요.
예.
근데 쉬우면 아무나 하잖아요.
그렇죠.
남들과 달라야죠.
예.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투 앤 원. 오늘 경기가 끝난 이후에는 라이온즈 파크의 함성을 그대로 전해드리면서 진달래 아나운서와 김동수 해설위원, 유병민 기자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사 구 왼쪽으로 갑니다. 높게 그리고 멀리 담장! 아예 야구장 밖으로 한동희!
아, 장애 홈런이에요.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홈런 타구를 쏘아 올리는 한동희입니다.
그러니까 로, 롯데에서 가장 필요한 게 추가점인데 그걸 한동희 선수가 홈런으로 만들어줬습니다.
시즌 오 호. 네. 이제는 사 대 영 홈런 한동희.
그러니까 한동희 선수가 좋아진 부분은 밀어서도 홈런을 치지만 지금처럼 잡아채면 더 멀리 가요.
네. 와, 지금은 맞는 순간에 정말 빠르게 왼쪽 폴 안쪽 아주 높게 떠서 날아갔거든요.
아, 그러니까 한동희 선수의 공을 때리는 포인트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타자들 같은 경우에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포인트에서 맞아야 된다고 하거든요.
예. 보시면 지금 슬라이더가 높았어요.
높은 공이었는데 저 높은 공은 조그만 타이밍이 안 맞아도 쉽지 않아요.
예. 네네. 한동희의 시즌 오 호 홈런. 어, 오늘 경기 전까지 홈런 부문 공동 선두였는데 어, 지금 단독 선두가 됐을지. 이제는 다섯 개째 홈런을 기록하는 한동희입니다. 이제는 삼 번 타자 한동희입니다. 이재익 선수는 이 점 칠구의 평균 자책점, 열한 경기 구와 삼분의 이 이닝 일 승 일 패 영 점 칠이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볼로 출발합니다. 경기 중반부 타율은 무려 육 할 팔 푼 사 리. 경기 중반부의 지배자, 이번에 왼쪽 왼쪽 담장 밖으로 한동희.
홈런 단독 선두의 질주는 이번 시리즈 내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육 대 이 롯데자이언츠.
그러니까 이런 스윙이 홈런 스윙이에요.
예.
지금 높게 변화구 형성이 됐는데 그걸 찍는 게 아니고 그냥 받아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한동희 선수가 한 단계 올라섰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군요. 이번 시리즈 처음 나온 홈런은 장외 홈런이었어요.
지금도 약간 높게 형성이 됐는데 그걸 홈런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기술까지 탑재되고 있습니다.
예. 와, 이번 오 회 들어서 롯데 엄청난 파괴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타력을 갖고 있는 팀의 장점이에요.
예. 이제는 육 대 이 득점차. 사 번 타자 이대호. 파울.
지금 변화구가 굉장히 높았거든요.
그렇죠. 맞는 순간 본인 역시 직감하고 있었고요. 삼 구째 뒤로 갑니다.
그러니까 홈런 타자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치고 나서 홈런인 줄 알아요.
네.
근데 홈런 타자 아닌 타자들은 치고 나서 홈런인 줄 모르고 열심히 뛰거든요.
어, 전력으로 뛰다가 예.
그럼요. 근데 지금은 맞는 순간 홈런을 알잖아요.
그렇죠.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아, 부드럽네요. 부드러워요.
지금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때리면 안타입니다.
예. 당겨도 부드럽고 밀어도 부드럽고.
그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러니까 부드럽기 위해서는 일명 관절이라 그러죠. 이 관절의 힘의 연결 순서가 좋아야 돼요.
네. 그렇군요. 맞는 순간 모두가 알 정도의 홈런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홈런 타자의 일 조건이에요.
네.
맞는 순간 홈런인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배트 플립. 환호하는 롯데자이언츠. 한동희의 시즌 육 호 홈런. 그리고 이대호의 좌전 안타까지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자, 롯데 이제는 중심 타선에서 또 해줘야 할 순간입니다. 삼 번 타자 한동희. 오늘 볼넷 하나, 안타 하나. 어, 초구가 많이 빠집니다.
한동희 선수가 장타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강하게 강하게 이 꺾임을 주기 위해서 투구하다 보니까 공이 빠져요.
네.
그러니까 이럴 때에는 더 낮게 투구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힘을 빼고 투구했을 때 더 좋은 공이 들어갑니다.
주자, 네. 주자가 있을 때 더 강해지는 한동희.
자, 이 구째는 낮아요. 투볼 노 스트라이크. 한동희라는 타자가 이제는 위압감을 충분히 주는 선수가 됐고, 특히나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타율도 오 할, 아, 장타율도 거의 구 할에 가깝습니다.
그만큼 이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자신감이 훨씬 더 극대화된다는 거예요.
예. 이번 이닝 다시 한번 한동희 해결사가 될 수 있을지. 유리한 카운트. 삼 구째를 때립니다. 한동희의 타구가 센터 쪽으로 뻗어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뒤로 넘어갑니다. 한동희 이천이십이 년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타자로 군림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동희의 석점 홈런. 오늘 승부에 쐐기를 박아버리는 롯데자이언츠.
이 점수는 상당히 크네요.
점수 구 대 사, 다섯 점 차.
그러니까 최동환 선수가 피터스 선수를 볼넷으로 만들었고 한동희 선수가 스트라이크 존을 작게 그리고 또 장타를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hitting point를 앞으로 가져갔던 것이 잠실 야구장의 가장 먼 곳으로 네, 홈런 연결됐습니다.
네. 야, 지금은 뭐 당연히 노릴 수 있는 유리한 카운트라고는 해도 아, 노린 대로 정말 결과를 만들어내잖아요, 한동희 선수.
거기에 hitting point 또 자신감이 없었더라면 절대로 지금처럼 큰 타구 나올 수 없어요.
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올 시즌 리그 최고의 타자.
그러니까 지금도 작년과 다른 것은 뒤에서 방망이가 떨어지는 자세에서 뒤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간결하게 나오거든요.
예.
간결하게 나오다, 나오다 보니까 가장 멀리 칠 수 있는 hitting point, 거기에서 지금은 타구가 걸렸습니다.
와. 네. 자, 이대호 선수는 삼 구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원아웃. 최동환 선수는 미스터 제로였는데 지금이 이제 이번 시즌 첫 실점이 됐고요.
네.
아, 타구 속도도 백육십이 킬로미터나 나왔고,
가장 이상적인 또 발사 각도죠.
예, 잠실의 가장 먼 중앙 담장을 훌쩍 넘겼습니다.
정말 오프닝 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포스트 이대호가 아니라 정말 한 그냥 한동희네요.
네.
네.
앞서 이 팬분께서 한동희 네가 롯데의 미래다 이렇게 적어 오셨었는데 사실 이제 미래가 아니라 밝은 현재를 열고 있는 한동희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현재입니다. 네.
자, 안치홍의 타구는 중견수 쪽 떴습니다. 투아웃.
그러니까 한동희의 이런 모습들이 현재의 롯데가 왜 높은 순위에 자리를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예. 이대로 오늘 승리를 거둔다면 어, 엘지와 승차가 사라지면서 이제 승률 차이로 롯데가 어, 이 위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고요.
네.